여러분 안녕하세요. 굳맨TV 양승호입니다. 오늘 보실 차량은 셀토스 가솔린 풀옵션 모델인데요. 고속도로 시승기를 시작할 건데 그 전에 일반적인 고속도로 시승을 하면 좀 이제 재미가 없으니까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장을 많이 봐서 가득 싣고 최대한 가득 실어보고 그때 이제 연비가 어떻게 나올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이마트 트레이더스로 장 보러 가보겠습니다. 물을 너무 too much하게 많이 사가지고 이렇게 터졌어요. 아까 카드도 안 갖고 와서 또 한번 갔다 오고, 그래서 물만 몇 개 사려고 왔는데 18만원이 나왔습니다. 아, 이거 두 칸을 먹은 거야? 베이비 있어서 봐준다. 셀토스에 물 7개 들어갈까요? 7개? 들어는 가겠지. 근데 서스 높이가 지금 많이 내려올 것 같아요. 일단 넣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는 없어요. 다이가 시급합니다. 저는 원래 술을 안 먹는데 이사한 지 얼마 안 돼서 집들이를 해야 될 것 같아서 미리 준비를 했습니다. 와, 물 진짜 많이 산 것 같아. 자, 여러분 거의 셀토스 트렁크에 가득 채웠습니다. 물이 7개나 실렸기 때문에 맥주까지 지금 8개 정도 실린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서스가 거의 앞이랑 거의 비슷하게 내려갔습니다. 이렇게 싣고 지금 평균 연비 10.6km 나와 있는데요. 거의 이 정도면 셀토스에는 거의 그냥 맥시멈으로 트렁크에 짐을 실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싣고 고속도로 연비 주행하지 않고 연비, 실연비죠, 실연비. 그러니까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속도로 시승기 시작하겠습니다. 연비 리셋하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셀토스가 이 소형 SUV계의 가장 베스트셀러거든요. 가장 잘 팔리는 모델, 소형 SUV계에서. 제가 코나 N9도 시승을 하고 왔는데요. 시승기를 아직 올려드리진 못했지만 코나 N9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셀토스가 코나 N9처럼 굉장히 잘 나갑니다. 잘 나가고 주행 질감도 좋고 한데, 코나 N9의 그런 엔진이 조금 더 만져진 느낌이 조금 부족해요. 코나 N9은 엔진을 조금 더, 조금 만져놨구나, 좀 엔진음도 조금 튜닝하고 그런 느낌들 좀 많이 강해서, 똑같이 차가 똑같은 마력과 똑같은 토크에서 나가더라도 차가 조금 더 달리는 기분을 조금 들게 할 수 있는데, 그런 점이 이 셀토스에는 조금 코나 N9에 비해서는 조금 아쉬운 편이긴 한데, 지금 그리고 트렁크에 짐이 굉장히 많이 실려 있는데도 오히려 짐을 트렁크 쪽에 좀 많이 분배를 해가지고 무게 배분이 지금 거의 5대5가 맞잖아요. 그러면 셀토스 타고 고속도로 고속주행을 마쳤습니다. 짐이 뒤에 어느 정도 한 100kg 정도, 물티슈까지 한 120kg 정도의 무게, 그러니까 성인 한 2명 정도 되죠. 성인 2명이 이제 트렁크 쪽에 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 이제 무게 배분을 하고 셀토스를 타보니까 굉장히 고속주행을 했습니다. 일반적인 주행을 하지 않고 앞뒤 롤은 어떤지, 이 좌우 롤링은 또 어떤지를 또 보면서 고속주행을 해봤는데, 무게 배분이 이제 어느 정도 잘 되다 보니까 이 급브레이크 잡을 때도 그렇고 차선 변경할 때라든지 오히려 이 무게 배분 때문에 조금 더 차가 안정감이 조금 더 들지 않았었나 싶고요.
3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차는 정말 굉장히 잘 나갑니다. 제가 어제 바로 투싼 하이브리드를 시승을 했기 때문에 체감이 바로바로 오거든요. 이 가솔린 요 정도 CC 엔진에 체감 토크랑 마력 체감이 바로바로 오는데, 한 80km 이상 이제 넘어서 한 140km까지 쭉 밀어주는 그 토크감은 조금 떨어져요. 왜냐면 그 전에 토크가 다 나오기 때문에. 가솔린 엔진이라도 요즘에는 이 저속, 저 RPM 저속 구간에서 토크 세팅이 다 돼버리다 보니까 우리가 고속주행에 굳이 이 토크 배분을 할 필요는 없다고 저도 느끼고요. 하이브리드 모터가 밀어주는 그런 힘만 살짝 모자랄 뿐이지 전체적으로는 굉장히 잘 나가는 그런 느낌이 들었고, 굳이 뭐 코나 N9과 비교를 하면은 뭐가 더 잘 나간다 그러면 코나 N9이 당연히 조금 더 잘 나가죠. 그런데 뭐 얘가 그렇다고 셀토스가 안 나간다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 정도만 나가면 충분합니다. 그냥 출력과 토크는 그냥 이 정도 차체에서 그냥 굉장히 충분한 그런 아주 넉넉한 힘을 발휘하는 셀토스입니다. 평균 연비는 지금 8.7km가 나왔습니다. 방지턱을 한번 넣어볼게요.
엔트리급에 가까운 모델이라서 하체 세팅이 조금 너무 무르거나 혹은 너무 딱딱하거나, 예. 근데 앞쪽은 괜찮은데 방금도 보셨듯이 뒤쪽이 조금 튀는 그런 세팅이고요. 그래서 승차감도 좋았고 주행 질감도 좋았고 안정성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무게가 실려 있어서 오히려 안정성이랑 주행 질감 면에선 더 좋았지만 연비 면에서 조금 손해를 본 것 같고요. 바로 전에 투싼 하이브리드를 가지고 똑같은 조건으로 주행을 했을 때 8.7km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하이브리드로 8.7km, 얘는 그냥 내연기관으로 8.7km. 그러니까 굉장히 잘 나온 거죠. 자, 여러분 이제 도착했는데요. 네, 짐이 얼마나 많은 게 실려 있는지 내려볼게요. 아, 이게 이제 거의 다 녹았네. 그래도 빨리 와가지고. 짐을 이만큼 싣고 왔습니다. 이렇게 많은 짐을 싣고 그렇게 고속주행을 해도 8.7km 연비가 나옵니다, 여러분. 무슨 마트 홈서비스 배달 가는 것 같네. <laughs> 아, 무겁다. 그래서 계속해서 연비 시승기 그리고 일상에서의 가족과 함께하는 시승기 차박 영상 보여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